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오늘 층간소음 개발자 연우입니다. 오늘도 또 토요일 또 방송을 잠깐 이렇게 켰어요. 평일날 하루 아침에 시작하면서 아침 인사하고 오늘 월요일이에요, 토요일이에요 막 이러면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공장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고 나서 오늘은 조금 토요일이라 좀 늦게 켰어요. 제가 또 일적으로도 이런 부분적으로도 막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좀 여름이라 이제 휴가들 가셨을 거예요. 거의 저희 주위에 있는 분들이 오늘부터 휴가를 많이 하세요. 2일까지 하시는 분 아니면 6일까지 하시는 분, 그게 이렇게 거의 뭐 일주일 하시는 분들 다 틀리더라고요. 오늘부터 하니까 다음 주 월요일까지. 다음 주가 아니네요. 그 주 이렇게 쭉 놀고 6일 날인가 그래서 7일 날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모두가 이렇게 휴가들 가시면 행복한 아주 즐거운 이렇게 연휴 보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요. 제가 또 층간소음에 대해서 항상 얘기하지만 밑에 보면 댓글 링크에 보면 저희 제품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항상 바닥에는 깔려 있죠. 항상 깔아놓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우가 이렇게 한 부분에서는 지금 깔려 있는 건 인테리어 쪽이다. 또 하나 건축 쪽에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반복되고 지속되는 얘기입니다. 어느 부분에서는 그래, 쟤 소음에 대해서 했어. 그런데 맨날 얘기만 하고 있어, 말만 하고 있어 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제가 또 얘기했지만 평당 단가, 뭐 저희는 이제 매다, 그죠? 저희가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작게 자를 수가 없어요. 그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제가 얘기하지만 작게도 그 부분에 작게 들어간다면 그 커팅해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면 규격이 요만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세탁기 받침대, 또 밖에, 그죠? 욕실에서 나올 때 쓰는 그 받침, 부엌에, 주방에 놓는 거, 이런 거는 그 규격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 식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색깔도 보여줬죠. 그리고 또 계속 얘기하지만 원목 3mm, 2mm, 1mm 다 이렇게 붙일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 장판을 깔아도 된다. 그리고 열과 좀 시원한, 그죠? 열을 차단하는 그런 부분도 있다. 습기 차단도 가능하다. 아, 따뜻하게 안고 싶어 그러면 열도 가능하다. <laughs> 되게 많죠. 과정을 보면. 그런 부분을 항상 얘기하고 있습니다. 연우 같은 경우는 오늘도 또 이렇게 뭐 저희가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짜놓고 뭐 하는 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나와요. 저희는 휴가가 없다. 근데 다른 부분에서 휴가를 가시다 보니까 그 부분을 맞춰놓기가 되게 좀 애매하고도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 여러 가지 저희는 또 이제 준비를 해놔야, 그죠? 준비를 또 막 이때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많은 준비를 해놓고 나서 또 딱 오셨을 때 그걸 딱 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좀 부분적으로 그렇죠. 이게 오늘부터 휴가라는데 또 나오신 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렇게 주위 이렇게 보면 작게 아주 자그맣게 이렇게 연우가 얘기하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 부분이 되게 있어요. 나와서 지금도 쿵딱쿵딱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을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아침에 제가 또 방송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보면은 평상시에 평일 때 보면 출근들 하시는 그런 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보기가 또 어렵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저녁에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거는 제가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느 부분적으로. 그렇잖아요. 퇴근 시간에 막 운전하면서 볼 수도 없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퇴근하고 또 앉아있을 때 한번 보다가 이렇게 보게끔 하는 건 어때요? 라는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런 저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침에 또 인사하고 시작하는 부분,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침 일찍, 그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연우가 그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소음에 대해서 궁금한 거, 소음 어떤 저희가 있으니까 이거를 까는 부분에서 그런 부분. 아, 근데 연우가 이렇게 생각해도요, 그 부분이 궁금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품이 나와서 이 부분에서 딱 실질적으로 했을 때, 아, 이 제품이 있네, 깔아볼까? 이런 저희가 돼야 되는데, 이런 제품이 있어요 라고 연우가 계속 설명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좀 생각이 좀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연우 같은 경우도 개발해놓고 여러 가지 알리는 부분도 있죠. 그게 되게 큰 폭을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연우가도 얘기했지만 연우가 조금 여기 하면 인테리어 쪽까지 연우가 다 해볼까라는 생각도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도 되게 많은 시간이 좀 소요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모든 걸 하려고 하면 이 다 짜맞춤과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적으로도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게 섣불리 했다가 또 어떤 부분에서 또 저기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철저하게 검수를 하고 확인을 하고, 그죠? 나갔을 때 제품에는 참 좋아. 하지만 실질적으로 까는 부분에서도 그죠? 내 생각처럼 또 움직여주지 않는 부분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체크 하고 있는 그런 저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는 제가 어떻게 오픈해서 모든 걸 다 얘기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아직 이러고 있습니다. 연우가 제품 이런 거 있어요. 알리는 그런 부분적인 게 있어요. 하다 보니까 제가 다음 거 무엇을 하겠다 한다 이런 거 할 거야 뭐 하고 있지만 그 부분에 선뜻 해서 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부터 시작을 해서 이 부분에서 다 매듭을 져야 다음 부분에서도 그런 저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한 번에 다 이렇게 펼쳐서 하다 보면 그 어떤 그저 바쁘기만 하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연우가 생각할 때는 그런 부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지금 하나부터 해서 연우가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고서 진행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에서 어떤 그죠? 인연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연우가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부분에서도 그죠? 인연과 모든 게 참 소중하고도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연우가 항상 합니다. 연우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부분적으로 연우가도 이렇게 보면서 있는 부분에서 어떤 검토를 하면서 어느 부분을 또 이렇게 활성화시킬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모든 부분에서 되게 참 많은 생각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무엇을 했을 때 됐지만 어느 일부에서 어느 부분에서 그 생각할 때는 많은 생각을 해서, 왜냐하면 저와 같지 않기 때문에 제 생각대로 모든 게 되지 않기 때문에 다 틀리잖아요. 그죠? 그 생각의 부분적으로 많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연우가 방송을 이렇게 길게 하진 않을 거예요. 한동안은 제가 막 50분도 하고 40분도 하고 30분도 했어요. 근데 왜냐면 저도 일에 좀 다른 쪽으로 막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방송을 좀 길게는 안 하려고 합니다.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인사하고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됐을 때 그때는 방송을 좀 제가 본격적으로, 저희도 공장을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요. 부분적으로. 하지만 이제 어떤 제품에 나중에는 제가 이렇게 시끄러움 때문에 안 하는 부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세워놓고 뭘 하면서 하고 싶은데 소리가, 소음이요, 너무 심해서 이렇게 찍잖아요. 탕탕 소리가 나고 그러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제가 이렇게 하는 부분에서 보여주는 것도 막 소음 때문에 그래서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어느 날은 예를 들어서 살살 할 때는 그런 방송에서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요. 그런 부분에 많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죠? 실질적으로 <laughs> 앉아서 할 때는 그 소음, 저희는 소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나중에 들고 이렇게 보여주는, 아, 이런 저기가 있어요, 이런 저기가 있어요 라고 오늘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궁금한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해요. 근데 저 아는 분들은 거의 다 알기 때문에 굳이, 그죠? 나중에 뭐 어떤 저희가 있으면 모르지만 지금은 거의, 거의 알고 계시거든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기 하질 않고 있습니다. 특허에서도 제가 이렇게 받은 거 보면 나와 있지만 지금 뭐 액자로 이렇게 해서 걸어놨어요. 걸어놨는데 그 부분도 이렇게 한번 링크에 보면 제가 받아놓은 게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또 이렇게 움직이고 뭘 해야 되는 부분 때문에 좀 많은 수다를 떨고 싶기도 해요. 어느 부분은 오늘 수다를 떨어볼까 막 그런 생각도 하기도 하고요. 어떤, 그죠? 어떤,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무언가를 보여주면서, 아, 이런 부분에선요, 이렇고, 이렇고, 그렇습니다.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보여줄 수 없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거 보여준다는 부분에서도 좀 애매할 때가 있고, 막 그런 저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우가 하고 있는 부분, 어떤, 그죠?
열에 대해서 어떤 부분을 얘기하고 참 애매할 때가 있고요. 어떤, 그죠? 도금이라, 도장이라, 도색이라, 여러 가지, 그죠? 분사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많아요. 색을 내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근데 그거는 그분들이 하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적인 게 있습니다. 알고는 있지만 제가 이 부분에서 파고들어서 이럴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괜히 욕먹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지만 제가 무엇을 하고 있을 때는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조만간에 또 하나 뭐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 부분에서도 한번 치고 가는, 강 하고 치고 가는 그런 부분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보면 제가 이렇게 색채나 모든 거, 저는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색채라는 거, 색깔이라는 거, 어떤 부분에서 펄이나 무언가 어떤 다른 부분을 들어가는 부분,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도 관심이 많아요. 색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색을 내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그 과정에서도 파고들어서 얘기하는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 어느 이런 제품도요, 어느 부분에서 보면 불필요한 부분을 되게 많이 갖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느 분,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실용적으로 우리가 했을 때 그런 걸 조언해 주기도 해요. 이런 걸 만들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 얘기 저한테, 아, 이걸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얘기할 때 이걸 좀 바꾸면 어떨까요? 라는 얘기를 그냥 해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연우는 항상 층간소음과 맨날 이곳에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셔도 좋고요. 오셔도 좋고요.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오세요. 항상 열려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부분적으로 어떤, 그죠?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 그 과정을 수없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소음에서 하는 부분도 제가 어떤 제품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가 지금도 갖고 있지만, 그죠? 이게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저희 댓글 링크에 보면 있어요. 하나의 그 저기를 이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 제품이 이렇게 들어가고 합니다 라는 얘기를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 중요한 거, 아주 중요한 거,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그 부분에서 깔려있는 조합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여러 가지로. 그러면은 연우 같은 경우는 항상 얘기하지만 친환경이라는 거, 친환경이라는 거, 그거 되게 중요시한다. 다 인체에 해가 없는 거. 그리고 옛날에 제가 한번 코로나 그 저기 부분에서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너무 앞서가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되지 않았던 부분도 얘기하고 있지만 다른 부분에서도 그런 쪽으로도 관심이 많아요. 세균이라는 거, 세균 쪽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그런 부분을 하려고 하면 무엇이든 하려고 한다고 하면 그 과정상에서도 제가 항상 얘기하죠. 산을 그 벽을 넘어, 그죠? 어마어마한 높이가 있는데 제가 딱 뛰어서 넘어서 쿵 하고 내려오면 좋겠지만, 아, 넘을 수 없는 저희가 많더라. 그런 걸 경험한 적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맨날. <laughs> 다른 부분에서도 그래요. 어느 부분에 무엇을 아무리 좋은 저기를 해서 해놓는다 하더라도 그 산을 넘지 못하면 되지가 않지, 참 어렵다. 그런 부분을 얘기하고 싶습니다. 연우 같은 경우는. 어느 누가 누구든 마찬가지예요. 근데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아니라 되게 모든 게 갖춰지고 모든 여기에서 그죠? 대기업체든 어느 정도 이렇게 레벨상으로 딱 올라 있는 그런 저기들이 한다면 이거는 일사천리로 쉽겠죠. 하지만 연우네처럼 이렇게 자그마하게 하는 그런 부분에서는 그 모든 게 어려움이 참 많습니다. 잠깐만 내려놓겠습니다. 그 부분 제가 어떤 성적서를 받았다 무엇을 했다 하지만 어떤 부분이 있냐, 제가 아무리 뭐 해서 좋은 걸 하더라도 거기서는 야, 너 그래 좋은 거 받았어. 하지만 그걸 인정하지 않을 때도 되게 많아요. 그런 부분 여러 가지 부분이 많다는 거. 그리고 주위에 보면 다들 대단들 하시거든요. 근데 그 인정이 안 되는 부분, 그죠? 이렇게 각자로 놓고 보면 내가 진짜 열심히 모든 걸 하고 있어. 근데 아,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진짜 잘 될 것 같아. 뭐 하지만 어떤 부분에선 막혀버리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우리 보면 관심사가 많잖아요. 모든 부분에서 부동산이든 뭐 일상적인 뭐든 아파트를 지어. 그러면 저기 뭐 몇 층짜리 지었어. 고층이야, 신개발이야, 뭐 신도시야 막 그래서 그런 쪽에 관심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연우 같은 경우 그런 생각도 해봤다 그랬잖아요. 아, 그래. 이쪽은 소음을 아예 없는 동, 그죠? 가격대가 형성되는 부분이죠. 없는 동. 또 이쪽에는 저렴하면서도 소음이 있는 그죠? 소음이 있어도 그곳에 그냥 편안하게 산다면 가격대 형성이 그렇다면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닐까. 그죠? 여기는 진짜 최고급으로 지금도 그렇잖아요. 아파트 지었을 때 아, 얘는 진짜 최고급 아파트. 그래서 분양가가 틀려. 여기는 우리 그런 얘기하죠. 아파트를 줘도 임대야. 그래서 사람들이 무시한다 소리도 막 뉴스도 나오고 막 그래요. 그런 부분으로 차별화를 둔다 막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적으로도 많이 하지 않나. 너무 너무 그죠? 업체에서도 기업에서도 똑같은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시를 얘기해서 하는 부분이에요. 다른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런 기업도요, 그런 식으로 차별화가 너무 심하다. 왜냐하면 여기는 저기니까 야, 뭐 너 개인으로 아무리 뭐 해봤자 무슨 뭐 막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이만큼 올라간데 보면 그렇지가 않다. 그래? 너 뭐 하려고 그래? 내가 밀어줄게. 얼마 필요해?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갖다 써. 그런 부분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작은 여기에서도 이렇게 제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쪽에서 그런 쪽으로 뭐 막 어마어마 키우고 막 그런 분이 아닌 조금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준다면 그게 기술적으로 그죠? 좋은 거 개발하고 그런 저기를 갖고 있어야 모든 게 되지 않나, 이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어디서도 하지 못한 거 어디선가 했다면 그거는 좀 되게 그죠? 그거를 갖고 가야 산업 쪽에 참 기술적으로 좋은 부분이 아닐까. 기술적으로 해서 얘만 좋은 게 아니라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여러 가지 골고루 다 좋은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연우가 또 방송을 하고 무엇을 하면서도 이 쓸데없는 또 푼수를 떨고 있어. 쟤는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로 제가 이렇게 돌려서 그 생활 속에서 하는 얘기든 아니면은 어떤 부분에서 얘기하든 그런 부분을 조금씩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좀 뭐 할 때는 아, 쟤 푼수 떨고 있어. 쟤 원래 저래. 그리고 한 여기로 듣고 여기 <laughs> 흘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아, 쟤 원래 그래. 푼수 떨고 있네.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상에서 얘기하는 부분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할 때 좀 이런 부분에 같은 적이 아닐까, 같은 식으로 그런 쪽으로 약간만 변경해서 하면 아, 이것도 이해되지 않을까요? 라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하면서 요 얘기를 또 합니다. 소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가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딱딱하게 기술이야. 그러면 기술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면 좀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는 부분이 되게 있습니다. 항상 이해해 주시고요. 모든 분들이 오늘부터 휴가, 그래, 아주 어디 해외 가시는 분들, 어디서 아, 나 물놀이하고 올 거야 하고 떠나신 분들 아주 행복한, 아주 즐거운 주말이기도 하고 휴가이기도 한 그 연휴잖아요. 항상 이렇게 아주 행복한, 아주 나 진짜 즐거워서 하고 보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토요일이잖아요. 또 건강이 최고랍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오늘도 방송은 이만 연우가 물러가겠습니다. 하도록 하고요. 또 소음에 대해서는 댓글 링크에 보면 거의 있어요. 때문에 다른 부분에서는 제가 많은 얘기를 하고 싶지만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끼는 부분이 많아요. 내가 여기서 본격적으로 막 파고들어서 막 얘기를 한다고 하면 그 부분이 좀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인사하고 수다 떨고 하면서 작게 또 얘기하다가 막 그런 부분으로 넘어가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 푼수 떨었어. 오늘 하루 또 오늘 토요일인데 좀 푼수 떨었어 하고 넘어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다가 인사하다가 막 그런 부분들이 있지요. 연우는 또 오늘 방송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십시오. 어디 가나 그죠? 물 이렇게 더위에는 물 많이 드시고요. 너무 많이 드셔도 탈이 날 수 있으니까 적당하게 나의 몸에 맞게 해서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연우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